어이가 없네.
유아인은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우였습니다. 하지만 지금 유아인의 이름 앞에는 마약 투약이라는 낙인이 붙었습니다. 오늘 법원은 유아인에게 징역 일 년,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하며 다섯 개월 만에 석방을 결정했습니다. 재판부는 약물 의존성이 보이지 않고 재범 가능성이 낮다며 감형 이유를 밝혔습니다. 하지만 대중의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. 잘못은 되돌릴 수 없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합니다. 유아인은 다시 대중 앞에 설 자격을 얻을 수 있을까요? 그 답은 오직 유아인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. 우리는 모두 실수를 합니다. 하지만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진짜 반성입니다. 유아인은 과연 진정한 변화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유아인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져야 할까요?
어이가 없네.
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그리고 깡고 어, 또 반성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지금까지 K트렌디 뉴스에서 소식을 전했습니다.